저는 딸만 넷인 집안에 장녀로 태어났습니다. 저희 집은 목포에서 대농가였기에 온 가족이 다 모여 살았습니다. 작은 어머니께서는 아이를 낳지 못하셨는데 제가 3살 되던 해 작은 아버님께서 분가를 하시게 되면서 저를 함께 데리고 나가셨습니다. 작은 집은 유복했기에 전 남부럽지 않은 무남독녀가 되어 사랑을 독차지하며 자랐습니다. 그러나 그 기쁨도 잠시 작은 아버지 집에 친딸이 태어나게 되면서 제 인생의 행복은 끝이 났습니다.
아이고, 우리 이쁜 딸. 오늘은 뭐하고 놀았노?
와, 아버지 오셨네. 아버지, 오늘은 뭐 사오셨어요?
아이구야. 요 녀석 아버지는 안 반갑고 그저 선물만 기다린 게야?
아니지. 아버지가 최고지.
<laughs> 하여간 두 부녀는 못 말린다니깐. 아마 세상에 저런 딸바보 아버지도 없을겨. <laughs>
아이, 아버지, 선물 보따리 보여줘요. 얼른요.
오, 그래, 그래. 자, 여기 있다.
우와, 캔디 책가방이다. 정말 최고다, 우리 아버지.
<laughs> 우리 딸 학교 입학해서 열심히 공부해야 한다. 알겠지?
아버지, 염려 마셔요. 저도 아버지처럼 공무원이 될 테야요.
<laughs> 어허, 그러렴.
아, 아버지, 아버지 혹시 제 거는...
어머머머, 얘 좀 봐라. 누굴 보고 아버지래? 작은 아버지지. 작은 아버지. 얘는 초등학교 다니면서 촌수도 못 배웠나? 아, 정말. 아이고, 우리 예쁜 딸, 이것 좀 먹을래?
싫어, 안 먹어.
그럼 이것 좀 먹어봐라, 응?
싫어, 안 먹는다고.
아니, 얘가 왜 이리 입맛이 없을꼬? 뭘 먹고 싶은데? 먹고 싶은 거 엄마가 다 사줄게. 말만 해, 응?
작은 어머니, 혹시 그거 제가 먹어도 돼요?
어? 뭐? 이거. 아, 이건 지금 얘가 안 먹어서 그렇지. 나중에 먹는다고 했어. 너 뭐 걸신이 들렸니? 아, 정말 애기 먹는 것까지 다 먹는다고 저래.
여보, 그러지 말고 그 꼭다리도 좀 줘요.
자, 그럼 이거나 먹어.
엄마, 나 아이스크림 사줘.
아휴, 안 돼요. 아이스크림은 아침에도 먹었잖아.
아이, 몰라, 사줘. 아이스크림 먹고 싶단 말이야. 힝.
아, 그래. 그럼 한 번만 먹고 밥 먹는 거다. 알겠지?
응.
<laughs> 어허, 그러렴. 그래.
그렇게 다정다감했던 작은 아버지와 작은 어머니에게 외면당하면서 너무도 외롭고 힘든 시간들이 찾아왔습니다. 예민하던 사춘기 시절을 참 많이 울면서 보냈던 것 같습니다. 그렇게 고등학교를 졸업했고 지금의 남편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워메, 애자야, 잘 지내부렸냐?
네, 오빠도 잘 지내셨어요? 하시는 사업은 잘 되시고요?
아이, 그럼 그렇지. 자, 서로들 처음일 텐데 인사들 해야. 내 후배야. 저 예쁘장한 아가씨는 내가 일전에 말했던 내 사촌 여동생. 어찌야? 끝내주지? 응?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여기요, 아가씨! 네. 아야, 쌍화차 커플로 그냥 두 잔만 갖다 주세요. 네네네. 자, 그럼 이야기들 나눠. 난 여기서 퇴장해 부를란게. 아따, 고개 좀 들고 서로 얼굴도 좀 보고 그래라. 어찌들 그랬어, 않냐? 응? 아니, 나 간다잉? 응?
마음 둘 곳 없었던 저에게 남편과의 만남은 큰 위로를 주었습니다.
평섭 오빠, 난 오늘 일찍 들어가야 하는데 어쩌지?
아니, 벌써? 우리 방금 만난 거 아니야?
아이, 참, 오빠도. 우리 지금 만난 지 4시간이나 넘었어.
아, 나 참 시간은 왜 이리 잘 가는 거야? 아, 오늘 자기 보내기 싫은데.
안 돼. 우리 아버지 엄하셔서 난 통금 시간 지켜야 된단 말이야. 오빠도 잘 알면서 그래.
그래? 그럼 하는 수 없지. 오빠가 바래다 줄게. 오, 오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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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메.
어?
눈알이, 오메, 눈알이.
오빠, 왜 그러는 거야? 왜 그래? 어디 아파?
내 얼굴에서 퍼져나오는 광채로 인해 내 눈이 멀어버린 줄 알았다고.
아이, 참, 뭐야.
오, 오메, 오메, 아따, 오메, 심장아, 오메, 심장이,
오빠, 너 또 왜 그러는 거야?
니를 보면 팔딱팔딱 뛰어 쌓는 이 심장 땜시 내가 숨을 쉴 수가 없어야.
아이, 오빠도 참, 몰라, 몰라, 몰라. 꾸러기, 꾸러기, 장난꾸러기. <laughs> 참, 오빠, 내 친구 숙자가 그러는데, 오빠가 영화배우 신성일 씨 닮았대. <laughs>
아, 숙자씨 안면 있어요 보네. 나 한때 연기 수업도 받고 그랬어야.
정말? 진짜 어쩐지 멋져 불더라. <laughs> 참, 오빠, 나 오빠네 집에 언제 데리고 가줄 거야? 내일 한번 가보면 안 돼?
응? 나중에 가도 돼. 뭘 그리 급하다고.
뭐가 또 나중인데. 오빤 이상하더라. 꼭 집 이야기만 나오면 그렇게 표정이 어두워져. 혹시 나 몰래 뭐 감추는 거 있지?
아이고, 아이고, 아니야, 아니야. 무슨 감출 게 있어, 우리 사이에. 자, 알겠지? 우리 자기 나만 믿고 기다려잉.
나중에 알게 된 사실이었지만 남편의 집은 정말 찢어지게 가난했습니다. 사랑의 힘은 그 가난도 이길 수 있다고 믿었던 저는 가족의 반대에도 불구하고 그와 결혼을 했습니다. 하지만 결혼 후 시댁에 들어간 그날부터 꼬인 인생은 더 꼬이기 시작했습니다. 남편에 대한 원망, 커져만 가는 외로움, 끝날 것 같지 않은 고통의 순간들은 저를 조여왔습니다.
사모님, 저 최경리인데요. 사장님 계세요? 오늘 거래처 김 사장님이 수금하러 오신다고 하셨는데 사장님은 하루 종일 보이시지도 않고.
아, 무슨 소리야? 집에서는 사무실 나가신다고 벌써부터 가셨는데.
아, 사실 저도 오늘이 월급날인데 보이시지도 않고.
그래? 아, 그럼 내가 한번 찾아볼게.
네, 알겠어요. 연락되시면 전화 주세요.
그래, 알겠어. 미안해.
아, 네. 뭐고? 이번 달에도 월급 못 받는 거 아이가? 아, 진짜 짜증나네.
어휴, 진짜. 이 인간 또 어디로 갔대?
하는 게 무엇인지, 아픔이 무엇인지 아직 알 수 없지만, 뭘 알 수 없긴 알 수 없어. 난 다 알고 있어. 이거 왜 이래 이거.
여보, 지금 어디서 뭐 하다가 오신 거예요? 올 때 애들 줄 거라도 뭐 좀 사온다고 나가지 않으셨어요?
내가 그랬나? 내일 사다 줄게. 오늘 깜빡했네. 깜빡했어.
아니, 언제까지 노름만 하면서 아니, 술고래처럼 그렇게 살 거예요, 당신.
그래, 알겠어, 알겠어. 알았다고.
아이고, 그거 알겠다, 알겠다. 아예 우릴 다 굶겨 죽일 작정이구만요. 아이고, 그러려면 다 같이 죽어버려요, 죽어!
나도 너무 답답해서 그래. 술 안 먹고는 버틸 자신이 없어서. 이 더럽고 안 풀리는 세상, 나도 살아갈 힘이 없어서 그런다. 그래, 너 말 잘했다. 우리 같이 죽자 그래.
참, 그래, 이까지 세상 뭐라고. 아, 그래, 같이 죽읍시다. 아, 죽어보자고!
에이, 이놈의 집구석이라 그래? 들어와 봤자, 씨. 에이, 씨.
아이고, 참네. 자기 아니면 우리 못 살아간대? 아이고, 내 참 어이가 없어서. 아휴, 내가 내일이라도 당장 나가서 파출부라도 해서 먹고 살아야지. 아이고, 지가 해준 게 뭐가 있다고. 아이고, 이년의 팔자는 뭐가 이렇게 박복한겨. 부모 복 없는 년은 남편 복도 없는겨. 아이고, 아이고, 내 팔자. 아이, 복 없는 년. 아이고, 지질이도 복이 없는 년.
빚을 내서 가게를 차렸던 남편도 사업이 제대로 풀리지 않자 방황하고 힘들어하는 날이 많아졌습니다. 그래서 저라도 자식을 살려보자는 생각에 손톱이 다닳도록 안 해본 일이 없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은정 엄마! 아, 은정 엄마! 거기 있어? 아이, 오늘 나 구원받았어.
뭔 소리래? 구원요? 아이, 그딴 게 뭐대요?
예수님이 내 죄를 다 씻어서 내가 이제 천국을 가게 됐단 말이야.
아이고, 이젠 하다 하다 별 미친 소리를 다 하시네요. 아, 누가 당신 같은 사람 천국 보내준대요? 에? 당신 천국 가면 나 만국 가겠네. 하늘이 알고 땅이 다 알아요. 아, 돈이나 제때 벌어다 줘요. 그런 말 같지도 않은 소리 하지 마시고요.
당신도 내가 받은 이 큰 구원을 받으면 정말 좋을 텐데 말이야.
아이고, 내 팔자야. 아유, 어쩌다가 내 팔자가 이리 됐노. 남편이 아이고 교회까지 미쳐부순 게 내가 어찌 살꼴.
나 같은 죄인 살리신 그 은혜 고.
오메. 아이고야, 참네. 아이고, 오메. 아유, 당신 또 교회 가시는 거예요? 아니, 무슨 교회는 시도 때도 없이 간대요? 진짜 별 이상한 교회를 다 봤네. 아유, 참네.
난 말씀이 너무 좋아. 말씀을 듣고 앉아있으면 세상 근심 걱정이 다 사라져버려. 하나님이 이 벌레 같은 나를 이처럼 사랑하신다는 사실이 놀랍고 감사하네. 여보, 당신도 그러지 말고 나랑 같이 이번에 성경 세미나 하는데 같이 가서 말씀 한번.
아이고, 교회 가면 돈이 나와요? 밥이 나와요?
그렇지 않아. 하나님은 말이여, 우리 인생이 하나님한테 돌아오기를 기다리고 기다리고 있단 말이시. 당신도 이 인생의 고난이 다 하나님을 찾으라고 주시는 어려움들이여.
완전 미쳤구만요. 대책을 세워놓고 교회를 다니려면 다녀요. 아유, 이렇게 힘이 들어서 매일 사는 게 힘든데 그렇게 딴 세상에 가 있으면 어쩌려고 그래요?
그러니까 당신도 나처럼 구원을.
아, 시끄러워요. 오늘은 절대로 못 가요. 갈라모 나 죽이고 가서.
그 당시 제 눈에 비친 남편의 모습은 정신 이상자 같았기에 핍박도 하고 달래기도 하면서 또다시 힘겨운 시간들을 보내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대학을 갓 들어간 큰딸에게 일이 생기고 말았습니다.
아니, 은정아, 너 아직 학교 안 가고 뭐 하고 있어? 오늘 일찍부터 수업 있다고 하지 않았어?
엄마, 엄마 나 학교 가기 싫어.
학교가 가기 싫다니?
학교 가는 게 무서워. 무서워서 죽을 것 같아.
아, 무슨 말이야. 학교 가는 게 뭐가 무섭다고 그래?
엄마, 나 정말 무서워. 제발 저 학교 가라고 하지 마세요. 죽을 것 같아요.
너 지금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이 엄마가 어떻게 마련한 등록금인데? 어서 일어나서 학교 가. 어? 어서. 은정아. 너 왜 그래?
귀에서 소리가 들려요. 아, 하지 마! 하지 마!
은정아!
싫다고! 오지 마! 오지 말라고! 아, 엄마!
은정아!
엄마! 엄마 살려줘! 아!
하늘이 무너지는 것 같았습니다. 정신분열증이 찾아온 큰딸은 그 어떤 고통보다도 큰 고통이었습니다. 딸을 치료할 수 있다면 뭐든지 할 수 있을 것 같았습니다. 그렇게 저는 지푸라기라도 잡는다는 심경으로 그렇게 핍박했던 남편을 따라 교회 수양회를 가게 되었습니다.
창세기 44장에는 애굽의 총리가 된 요셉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요셉은 형들에게 팔려 옥에도 갇히고 온갖 수난을 겪습니다. 하지만 정확한 하나님의 마음을 발견한 요셉은 기근에 허덕이는 형들과 베냐민을 온전하게 건져주고 싶어서 계략을 꾸밉니다. 베냐민의 자루에 은잔을 넣어 베냐민을 도둑으로 몰아 가나안으로 돌아가지 못하게 하고 요셉이 총리로 있는 애굽으로 돌아오게 한다는 계략이었습니다. 그 당시 절대 우리가 그리 하지 않았다고 결백을 주장했던 형들과 베냐민은 은잔이 그 자루에서 나오자 옷을 찢으며 마음에 절망이 옵니다.
그러나 이 일로 인해 이들은 요셉에게 다시 돌아오게 되고 5년의 기근 동안 풍성한 삶을 살며 아버지와 나머지 식구들도 요셉이 애굽으로 모셔와 행복하게 살게 됩니다. 하나님은 우리 인생 속에 베냐민의 은장과 같은 일을 허락하십니다. 그 이유는 우리가 하나님이 없는 삶은 결국 사망이기에 거기에서 건져서 우리를 하나님 곁에 두시려는 목적에서입니다. 우리는 베냐민의 은장과 같은 일을 만나면 괴롭고 절망스러워합니다. 하지만 그 일을 허락하고 계시는 하나님은 분명한 계획을 가지고 계십니다. 바로 지금 하나님 앞에 나오라고 부르시는 음성이신 것입니다.
목사님, 말씀을 듣는데 아유, 왜 이렇게 눈물이 나죠? 저는 평생을 지지리도 복도 없는 년이라고 그렇게 세상을 한탄하면서 살았는데 복이 없었던 게 아니라 아이고, 복이 지지리도 많았던 거네요.
맞습니다.
하나님이 제 인생에 허락하셨던 수많은 어려움은 모두가 다 하나님의 사랑이었네요. 아유, 목사님, 저 왜 이렇게 눈물이 난대요? 주책스럽게.
아주머니, 정신이 안 좋은 딸도 아주머니 인생 속에 복덩이네요. 그 딸이 아주머니를 구원으로 인도해 주었어요. 딸이 바로 하나님의 축복입니다.
예, 예, 맞습니다, 목사님. 제가 그 딸이 아니었으면 저 구원 못 받았을 거예요. 제가 너무 강하고 고집이 세서 하나님이 제 딸을 들어서 쓰셨네요. 정말 감사합니다, 목사님. 하나님, 정말 감사합니다. 나 같은 것을 구원하시려고 정말 많은 일을 하셨네요. 감사합니다.
하나님은 세상에서 가장 멋진 작가셨습니다. 그 누구도 이렇게 멋진 반전 드라마를 쓰지는 못할 거예요. 제 인생에 하나님은 구원도 주셨고 하나님께 맡긴 남은 인생을 너무나 멋지게 이끌어 주셨습니다. 구원을 받은 이후로 하나님은 말씀대로 저희 가족에게 일해 주셨습니다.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그 하신 말씀대로 우리 가족 모두가 구원을 받고 교회 안에 돌아오게 하셨고 복음의 일꾼을 만드셨습니다.
용사에 빼앗은 것을 어떻게 빼앗으며 승리자에게 사로잡힌 자를 어떻게 건져낼 수 있으랴마는 생각에 잡힌 딸을 사람은 어찌할 수 없어도 하나님이 건지신다고 약속하셨고 지금은 제 큰딸이 교회 합창단으로 세움을 입어 하나님을 찬양하며 살고 있습니다. 이르시기를 나의 기름 부은 자를 만지지 말며 나의 선지자를 상하지 말라 하셨도다. 얼마 전 부룬디에서 선교활동을 하던 아들 모대곤 선교사의 큰 수술 앞에서도 하나님은 말씀으로 저의 불안하고 걱정스러운 마음을 붙드셨습니다. 여러분, 저처럼 복을 입은 여자가 또 있을까요? 세 자녀가 복음의 일꾼으로 하나님의 손에 잡혀 쓰임을 받고 있고 제 시어머님과 친정 작은아버님, 친정 아버님 모두 다 구원을 받고 돌아가셨습니다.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이 복음 앞에 제 삶을 드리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